이에 예레미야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부르매 바룩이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두루마리 책에 기록하니라. 예레미야가 바룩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는 붙잡혔으므로 여호와의 집에 들어갈 수 없으니. 아멘. 먼저 예레미야의 상황을 보십시오. 여전히 붙잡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나는 붙잡혔으므로 여호와의 집에 들어갈 수 없으니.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 들은 그대로를 계속해서 전해야 하는 사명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자꾸만 갇혀있고 자유롭게 말씀을 전하지 못하니 큰 어려움을 가지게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씀을 전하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어떻게 전합니까? 바룩이라는 자를 불러 여호와의 말씀을 대신 기록하게 하였습니다. 기록만 하게 하였습니까? 붙잡혀 여호와의 집에 갈 수 없는 자신을 대신하여 기록한 그 말씀을 낭독하라고 합니다. 이어서 육 절을 보시면 너는 들어가서 내가 말한 대로 두루마리에 기록한 여호와의 말씀을 금식일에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백성의 귀에 낭독하고 유다 모든 성읍에서 온 자들의 귀에도 낭독하라. 그래서 팔 절을 보시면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선지자 예레미야가 자기에게 명령한 대로 하여 여호와의 성전에서 책에 있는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힘이 있고 생명이 있습니다. 그 누구도 하나님의 말씀을 막아설 수 없습니다. 예레미야는 비록 말씀을 전하지 못하는 상황이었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 역사를 계속해서 이루어 가십니다. 결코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를 막아설 수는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은 어떤 방법으로든지 그리고 이 악한 세력은 어떠한 수를 써서든지 말씀이 선포되어지지 못하게 막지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전하는 것을 막아서지만 결코 그 말씀을 막아설 수 없습니다. 예레미야가 직접 그 말씀을 전하지 못하자 또 다른 방법, 곧 바룩을 통해 그 말씀을 기록하고 전하게 하십니다. 아무리 약한 세력이 하나님의 말씀을 막아선다 할지라도 결코 막아설 수 없음을 가르쳐주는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소유한 복음, 이 말씀은 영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막힘없는 말씀에 영원한 승리가 있음을 기억하고 오직 말씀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